예, 이번 시간에는 2017년 9월 23일 시행한 그 문제풀이 하겠습니다. 자, 제2과목의 소방전기 일반이죠. 그래서 21번 보시면 이 그림과 같은 그 회로에서 요 AB에 흐르는 요 전류값, 요 I가 여기에 그 인가된 요 전압 E하고 전류와 전압이 동위상, 즉 같은 위상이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전류와 전압이 같은 위상이라는 것은 다시 말하면 이게 바로 공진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는 것은 공진 조건일 경우에 L값을 갖다 구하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문제는 여러분이 풀면 여러분이 안 되는 문제예요. 왜 그러냐면 주어진 우리 그 한 문항당 시간이 1, 2분밖에 안 되잖아요. 근데 이런 문제를 여러분이 풀다 보면은 적어도 10분에서 20분이 걸려요. 그래서 이런 문제는 문제하고 답을 갖다가 암기하는 것이 가장 좋아요. 그래서 그 답은요, 바로 요 4번인데요. 요거는 그림하고 여러분이 요 답하고 암기를 해서 똑같은 문제가 나오면 이렇게 답을 하면 되고요. 또 만약 이런 문제가 안 나오면 더 좋은 거죠. 그래서 21번 같은 문제는 이 문제를 이해하면서 이거를 완벽하게 푼다는 것은 거의 자살행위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21번 같은 경우는 요 그림하고 그 다음에 요 답 4번이니까 여러분이 그 답을 암기하는 쪽으로 정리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죠. 다음 22번 나가죠. 자, 22번이 그림과 같은 회로에서 AB 단자 사이에 주파수 F의 그 정현파 전압을 가했을 때 요 A1의 요 전류값하고 요 A2의 요 전류값이 같다는 거죠. 자, 그러면 요 A1에 흐르는 이 전류가 전부 A2하고 같다면 결국 요 L, 즉 코일하고 C, 컨덴서 쪽으로 흐르는 임피던스가 최대라는 거죠. 이쪽으로 흐르는 요 임피던스가 최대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결국 요 A1하고 A2가 같다는 것은 바로 그 병렬 공진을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A1하고 A2의 전류값이 같다는 것은 바로 그 병렬 공진 조건에 해당이 된다는 거. 그래서 이 병렬 공진 조건은 여러분이 암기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 오메가 C는 뭐예요? 요거는 용량 리액턴스죠. 즉 우리가 XC로 표기하는 용량 리액턴스죠. 그 다음에 여기 오메가 L 있죠? 요거는 유도 리액턴스죠. 그래서 요 용량 리액턴스하고 요 유도 리액턴스의 역수하고 서로 같아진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이 이 공진 주파수 있죠? 이 공진 주파수는 이미 아마 전기를 많이 공부하신 분들은 암기하고 있을 거예요. 요건 2파이 루트 LC분의 1이죠. 그래서 답은 여러분이 4번이 금방 답이 이것도 마찬가지로 나와야 돼요. 근데 한번 풀어는 보죠. 그래서 이 병렬 공진 조건이 용량 리액턴스 XC하고 요 유도 리액턴스의 역수하고 서로 같아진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오메가 C는 오메가 L분의 1이죠. 그런데 각속도 이 오메가는 뭐예요? 2파이에다가 요 주파수 곱한 거죠. 요 놈을 갖다 각각 대입을 하면 2파이 F에 C가 되고요. 이쪽은 오메가 L이니까 2파이 F L분의 1이 되죠. 그러면 요 2파이 F를 없애주기 위해서 여기에도 2파이 F 곱해주고요. 이쪽 오른쪽에도 마찬가지로 2파이 F를 곱해주죠. 그럼 여기는 2파이 F가 서로 없어지죠. 그럼 이쪽은 4파이 제곱에 F의 제곱이 되죠. 그래서 4파이 F의 제곱에 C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은 그대로 L분의 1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주파수를 구하는 거니까 F의 제곱은 4파이의 제곱에 CL분의 1이 되는 거죠. 그러면 양변에 이렇게 루트를 갖다 씌워주면 요 4파이의 제곱은 뭐예요? 2파이의 제곱, 2파이의 괄호의 제곱과 같은 거죠. 그러니까 루트 씌웠으니까 요 F의 제곱은 그대로 F가 되고 여기 4파이의 제곱은 2파이의 제곱이니까 루트에서 벗겨낼 수가 있는 거죠. 2파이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루트 LC, CL이나 뭐 LC나 같은 얘기죠. 그래서 루트 LC분의 1이 되는 거죠. 요 놈이 바로 공진 주파수 값이죠. 그래서 맞는 답은 바로 요 4번이에요. 그래서 요 22번 같은 문제도 여러분이 암기하는 것이 더 좋아요. 요걸 이렇게 이해해서 푸는 것보다는. 다음 23번 나가죠. 자, 23번은 이제 추종 제어예요. 자, 추종 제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 찾는데, 이 추종 제어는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것이고, 추적 레이더죠.
그래서 이 추적 레이더는 목표값을 그 시간에 따라 임의로 변하는 제어에서 요 2번이 바로 맞는 그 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제어 목적에 따른 그 분류를 한번 보면은요, 이 정치 제어라는 것은 어떤 일정한 목표값을 유지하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적용한 것이 바로 이 항온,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거, 그 다음에 항습, 습도를 갖다가 일정하게 유지하는 이런 데 적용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 미사일을 갖다가 유도시키는 데도 적용을 하는 것이 바로 정치 제어라는 거. 그 다음에 요 프로그램 제어라는 것은 미리 정해진 시간적 변화를 하는 경우에 제어라는 거죠. 그래서 대표적인 것이 무인 열차 운전, 그 다음에 무인 승강기 운전, 이런 것이 바로 프로그램 제어라고 하죠. 그 다음에 요 추종 제어라는 것은 임의의 그 시간의 변화를 갖다가 하는 이 목표값에다가 제어량을 갖다가 추종시키는 거죠. 그래서 대표적인 것이 그 추적 레이더인데 이걸 우리가 서보기구라고 하죠. 그 다음에 요 비율 제어, 이런 우리가 그 응용한 것이 보일러의 그 자동 연소죠. 다음 24번 나가죠. 자, 24번은 논리회로예요. 그래서 그림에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여기가 A가 A 접점이고요. B도 마찬가지로 A 접점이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요 A가 동작이 되고 B가 동작이 안 되면 이쪽 X의 출력이 안 나오죠. 당연히 B가 동작이 되고 A 동작이 안 돼도 마찬가지로 X 출력이 안 나오죠. 반드시 A도 동작이 되고 B도 동작이 돼야 전력이 투입이 되니까 요 X가 동작이 되는 거죠. 그래서 X가 동작이 돼서 요 A 접점이 이제 붙는 거죠. 그러니까 A도 동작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B도 다 동작이 돼야 출력 X가 나오니까 이런 걸 우리가 AND라고 하죠. A and B라고 하죠. A 그리고 B가 동작이 돼야 X 출력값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걸 우리가 AND 회로라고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 이 진리표 보면 A가 동작을 안 하고 B도 동작이 안 되면 출력 X가 안 나오고, 그 다음에 A가 동작이 안 되고 B만 동작이 돼도 출력이 안 나오죠. 그 다음에 A 동작이 되고 B 동작이 안 되면 마찬가지로 출력이 안 나오죠. 그러니까 A도 동작이 되고 그리고 B도 동작이 돼야 출력 X가 나오는 거, 이걸 우리가 AND 회로라고 해서 기호는 이렇게 표기하는 거죠.
다음 25번 나가죠. 자, 25번은 전계값을 물어본 거예요. 그래서 이 전계값 E는요, 9 곱하기 10의 9승에다가 전하량을 뭘로 나눠준 거예요? 입실론 R이니까 이게 비유전율이죠. 비유전율에다가 거리의 제곱이 되죠. 요 식에다 그대로 대입만 하면 돼요. 자, Q는 얼마예요? 5 마이크로 쿨롱이죠. 그래서 여러분이 1쿨롱은 10의 6승 마이크로 쿨롱이죠. 그 다음에 요거를 피코 쿨롱으로 하면 10의 12승이 되죠. 그래서 이제 5 마이크로 쿨롱이니까 이걸 쿨롱으로 고치면요, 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6승 쿨롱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그 비유전율은 그대로 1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거리는 지금 몇 미터예요? 2미터죠. 이 식에다 대입을 하면 여러분이 전계 볼트 per 미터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지금 Q값 5 마이크로 쿨롱은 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6승 쿨롱이 되죠. 그다음에 비유전율은 1, 그다음에 거리는 지금 2m죠. 그래서 식에다 대입을 하면 9 곱하기 10의 9승에다가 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6승 쿨롱, 그 다음에 여기 그 비유전율은 1, 그다음에 거리의 제곱이니까 2m의 바로 제곱이 되죠. 그래서 이 전계값은 11250 볼트 per 미터가 바로 전계값이 되는데, 그 답란에 보면은 10의 몇 승까지 나와 있죠, 여기. 그래서 그 11.25에 10의 3승이 되는 거죠. 1번. 다음에 26번 나가죠. 자, 26번은 전류의 그 측정 범위를 갖다가 확대시키기 위해서 요 전류계하고 요 병렬로 연결하는 거, 이게 바로 전류계 분류기죠. 여러분이 전류 나오면 전류의 측정 범위를 갖다가 확대하기 위해서 이 전류계하고 저항을 병렬로 연결한 거, 이게 바로 그 분류기죠.
이와 반대로 전압계, 즉 전압의 그 측정 범위를 넓히기 위해서 저항하고 요 전압계하고 직렬로 연결한 거, 그걸 우리가 배율기라고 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 문제에선 전류계하고 병렬로 연결하는 것은 바로 그 분류기죠. 그래서 여러분이 시험에 나오는 것은 배율기하고 분류기가 같이 잘 나오니까 이건 꼭 여러분이 암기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배율기는 이 전압계의 그 측정 범위를 확대하기 위해서 요 전압계하고 저항하고 직렬로 연결한 거. 그래서 요 측정 최대 전압은 1 플러스 요 내부 저항분의 배율기 저항 가로하고 이 전압계의 최대 눈금이죠. 그다음에 요 분류기는 전류계의 요 측정 범위를 확대하기 위해서 요 전류계하고 이 저항을 갖다가 어떻게 병렬로 연결한 그것을 우리가 분류기라고 한다는 거. 그래서 이 분류기의 그 측정 최대 전류값은요, 1 플러스 RS, 즉 그 분류기의 저항이죠. 그 다음에 요 RA는 그 전류계 내부 저항, 그 다음에 요 I는 전류계의 최대 눈금에서 공식을 여러분이 꼭 암기를 해 놓으셔야 되죠. 다음은 27번 넘어가죠. 자, 27번은 100V 이 500W의 전열선 두 개를 갖다가 같은 전압에서 요 직렬로 연결했을 경우하고 병렬로 연결했을 경우에 소비 전력은 몇 와트냐 그 얘기죠. 즉 여기에 전열선을 이렇게 직렬로 연결한 경우가 있고요. 그래서 이 직렬로 연결했을 때 이게 100V고요. 하나가 500W죠, 지금 소비 전류가. 요걸 갖다 직렬로 연결했다는 거예요. 이럴 경우에 전력값을 물어봤으니까 소비전력 P는 뭐예요? 전압에다가 전류값을 곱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전류라는 것은 전압을 갖다가 뭘로 나눠준 거예요? 저항으로 나눠준 거죠. 그래서 여기 지금 전열선이 두 개니까 두 개의 저항은 합성 저항값을 갖다 대입을 해주면은 여러분이 I값, 전류값을 계산해서 여기에 대입을 하면 지금 볼트는 몇 볼트예요? 100볼트죠. 대입하면 여러분이 소비전력 P를 계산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P는 여러분이 VI죠. 즉 전압에다가 전류값 곱한 거죠. 그러면 한 개의 저항은 요 한 개, 전열선 한 개의 그 저항, 요 놈은 구하려면 I는 R분의 V죠. 또는 여기서 I는 V분의 P가 되죠. 이 식에 대입을 하면 P는 지금 500W죠. 전압은 100V죠. 그러면 5A가 요 전열선 한 개일 경우에는 5A의 그 전류가 흐른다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이 R 값은 쉽게 계산할 수가 있겠네요. 저항 R은 I분의 V가 되는 거죠. V는 IR이니까요. 그래서 이거 그대로 대입하면 되겠네요. 5A분의 100V죠. 그러면 25옴 값이 되는 거죠. 즉, 한 개의 그 전열선은 이게 25옴이에요. 저항값이. 요 놈도 마찬가지로 25옴이 되죠. 전열선 한 개의 저항값은 우리가 25옴 구했으니까 요 두 개의 전열선의 합성 저항값, 요 놈은 지금 직렬이니까 그대로 25옴에다가 25옴 더하면 그대로 45옴이 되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이 전압 알고 합성 저항값 알았으니까 전류값 그대로 계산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100V를 합성저항 45옴으로 나눠주면 2.5옴이 되겠네요. 자, 암페어가 되겠네요. 그럼 요걸 갖다가 여기에다 전류값 대입을 하면 소비 전력을 여러분이 계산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P는 100V에다가 곱하기 소비 전류가 지금 2.5A죠. 그래서 250이죠. 250W가 바로 직렬로 연결했을 때 소비 전력이죠. 그래서 1번 아니면 요 2번 둘 중에 하나겠네요. 그 다음에 병렬로 연결했을 경우 지금 여기에 전열선 하나, 이쪽에 마찬가지로 전열선 하나, 이렇게 그 병렬로 연결을 했을 경우에 지금 저항값은 똑같아요. 이게 그 25옴씩 나온 거죠. 얘 25옴, 얘 25옴이에요. 그리고 합성 저항값 R0는 병렬로 연결했으니까 요건 20 플러스 20분의 20 곱하기 20이죠. 자, 계산하면은 여기가 400이고 40이니까 10A가 나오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이 전류값 계산했으니까 뭐를 구할 수가 있어요? 10A가 아니라 15옴이 되는 거죠. 저항값이니까. 그래서 저항값이, 합성 저항값이 지금 15옴이니까 여러분이 여기에다 대입을 하면은 전류값을 계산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소비 전류는요, 합성 저항값분의 V가 되는 거죠. 그래서 볼트는 지금 100볼트예요. 합성 저항은 10이죠. 그래서 흐르는 전류는 10A가 되는 거죠. 그럼 마찬가지로 소비 전력 P는 뭐예요? 전압에다가 흐르는 전류값이죠. 그래서 전압이 지금 100볼트예요. 소비 전류가 지금 10A죠. 그러면 1000W가 요 병렬로 연결했을 경우에는 소비 전력은 1000W가 되는 거죠. 그래서 직렬일 경우에는 250W, 병렬일 경우에는 소비 전력이 1000W에서 요 2번이 바로 그 맞는 답이죠. 그래서 요런 27번 같은 경우는 필히 여러분이 풀어야 돼요. 이런 문제는 답이 확실히 여러분이 계산할 수가 있잖아요. 다음 28번 나가죠. 자, 28번은 이 정속도 운전의 요 직류 발전기로서 작은 전력의 변화를 큰 전력의 변화로 증폭하는 발전기 했는데, 요 28번 같은 경우는 여러분이 쉽게 이제 풀 수가 있어요. 자주 나오는 문제니까요. 그래서 요 회전, 요 증폭 발전기. 그다음에 두 번째는요, 요 계자 전류를 요거를 변화시켜 가지고 출력을 갖다가 조절하는 직류 발전기. 요게 뭐냐면 바로 요 앰플리다인이라는 거예요. 요 1번. 그래서 여러분이 28번 같은 경우는 요 앰플리다인이라는 것이 회전 증폭 발전기라고도 하고요. 또 요게 원리가 계자 전류를 갖다가 변화시켜서 출력을 조절하는 요 직류 발전기라는 거, 요 두 가지를 여러분이 정리해서 머릿속에 이제 기억을 해 놓으셔야 되죠.
다음에 29번이요. 자, 29번은 이 전압하고 전류 측정 방법에 대해서 뭐 틀린 걸 찾는 거예요. 그래서 1번에 전압계를 저항 양단의 병렬로 접속한다. 전압계 마찬가지예요. 단자에서 여기다 뭐 저항을 갖다가 연결했을 경우에는 두 단자를 갖다가 병렬로 접속해서 전압 측정하는 거고, 전류계는 직렬로 하는 거 맞죠? 그 다음에 여기 전압계의 측정 범위를 확대하기 위한 그 배울기죠. 배울기는 전압계하고 직렬로 하는 거 맞죠? 그다음에 전류계 측정 범위를 확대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 분류기죠. 그래서 분류기는 전류계하고 저항은, 저항 분류기는 전류계하고 직렬이 아니고 병렬로 연결해야 되죠. 그래서 4번이 바로 틀렸다는 걸 여러분 쉽게 찾아낼 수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29번 같은 문제는 틀리면 안 돼요. 그다음에 30번 이제 공진작용. 그래서 지금 회차에 푸는 문제는 대부분 이 공진 문제가 상당히 많이 나오네요. 한 세네 문제, 세 문제, 네 문제 나오는 것 같죠. 그래서 이 공진작용하고 관계가 없는 거였는데, 공진작용은요, 요거는 증폭회로하고 요 발진회로, 그 다음에 직렬하고 직병렬 공진회로, 이렇게 여러분이 암기를 하세요. 그게 가장 편해요. 그래서 아닌 것은 바로 요 변조회로죠. 그래서 여러분이 이 소방 전기 일반은요, 굳이 점수 많이 맞는다고 해서 실기자격증 그냥 주는 거 아니잖아요. 대략 제가 보면 한 60점 정도 맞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 것 같아요. 그리고 문제가 아주 어려운 거 있어요. 이런 거는 될 수 있으면 문제하고 답을 암기하고요. 꼭 여러분이 쉽게 풀 수 있는 거 이렇게 공부하면 소방전기 일반이고 딱딱한 과목이지만 상당히 어떻게 보면 또 쉽게 여러분이 생각할 수 있는 그러한 과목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